이 회피형 사람들은 좀 뭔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되도록이면 빨리 그 상황을 모면하고 피하기를 바라거든요. 근데 이제 혜인이 아이를 유산하고 난 뒤에도 현우랑 한마디 상의도 없이 아이 방을 정리한 것이 또 결정적인 사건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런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가진 분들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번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혜인이 다시 그 퀸즈 백화점 CEO로 돌아가면서 본래 회피적 성향들이 좀 강해지게 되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회피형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걸 좀 바보 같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이런 사랑이라든 인간관계보다는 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배우자는 항상 뒷전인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. 또 외로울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혜인이 아이를 유산하고 난 뒤에도 현우랑 한마디 상의도 없이 아이 방을 정리한 것이 또 결정적인 사건이 되는 거고요. 이 회피형 사람들은 좀 뭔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되도록이면 빨리 그 상황을 모면하고 피하기를 바라거든요. 그래서 혜인 역시도요, 이런 마음으로 좀 급하게 방을 빨리 치워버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를 유산한 뒤에 느낀 어떤 절망적인 감정에서 빠르게 벗어나려고 한 것처럼 보입니다. 또 아이가 이제 유산된 것이요, 내 잘못처럼 느껴지고 이로 인해서 현우가 자신을 버릴까봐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어떤 방어 기제로 현우에게 감정을 숨기고 문제에 대한 심도 깊은 대화를 피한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어떤 소통이나 서로에 대한 위로도 없이 독단적으로 그렇게 방을 치워버린 어떤 혜인의 행동에 현우는 이건 참 무시당한다고 느끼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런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가진 분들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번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이 사랑은 어떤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데요. 서로 다른 애착 유형을 갖고 있으면요, 상대를 좀 신뢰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요, 사실은요, 결혼이라는 게 생각보다 복잡하고 다양한 요인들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애착 혹은 나의 성격, 궁합 이런 것들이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습니다. 두 분이 좋아지기 위해서는요, 부부 상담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, 만약에 이런 커플들이 있다면 서로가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반대로 오늘 하루 고마웠던 점들을 한번 서로에게 이야기해 보기를 해보세요. 그러면 분명히 좋아지거든요. 그거를 이야기해주고 내가 그거를 인지하고 있다는 걸 상대방에게 보여주면 상대방도 반드시 마음을 열게 됩니다. 그런 부분들을 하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.
그래도 안 좋아진다? 그러면 부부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네, 재밌게 본 드라마였어서 오늘 굉장히 즐겁게 드라마 속 캐릭터 분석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. 평소에 이 눈물의 여왕 말고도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 보면서 저 캐릭터가 왜 저럴까, 혹은 저 사람 왜 저럴까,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요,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점들이 생기기 때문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정신과 의사 노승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